네.
어떻게 보셨습니까? 이 나경원 전 의원은 추 전 장관을 보수의 어머니 아니냐 이렇게 또 얘기를 했던데 어떻게 좀 보십니까?
지금 현재로서는 나 전 장관 입장이 조금 느긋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추미애 의원도 저 지역에 돌려봤을 때 오히려 이수진 의원보다도 조사의 그 결과가 좋지 않은 것으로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그래서 실제로 보면 추미애 장관이 동작에 나갈 가능성이 매우 줄어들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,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뭐 송파도 아니고 상당히 이게 이재명 대표도 난감한 지경으로 가고 있고, 실제로 보면 추 장관이 의외로 지역에서 이렇게 내부적으로 민주당 내에서의 격한 지지를 받는지는 모르지만 현장에서 이 수도권 한강벨트 지역에서 그렇게 조사가 높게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난감한 부분이다.
네.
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어찌됐든 간에 이수진 의원 자체가 나경원 전 의원을 압도하지 못하기 때문에 추 장관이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지 않았겠습니까?
네.
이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사실 어떤 이 동작에서는 나 장관이 조금, 나 의원이 좀 여유 있게 이 누가 되든 좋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조사 내부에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고, 따라서 추 전 장관이 동작에 나올 가능성은 저로서는 매우 난망하다, 그렇게까지 좀 보여집니다.
예.